참.
아래로 아래 달려.
네, 승률 보고 게임하면 안 되는 거긴 한데 심각하네 저쪽에 보니까. 오케이, 인베 한번 가죠 저희. 자, 콧구멍도 두 번째 판 우디르입니다.
고. 아, 고르.
누가 안 오는데?
담배충 예상해봅니다.
이 조합이면 우리 딜 부족할 것 같은데 끌어도 끌어도 노딜로 걸어서 살아나갈 것 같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근데 이거 만약에 대기 타고 있으면은 망할 수도 있긴 한데.
나 곰 찍지 않을게요. 딜 넣어야 되니까. 아, 저거 맞지마!
좋지 않은.
맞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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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마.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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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
어, 얘네도 세 명밖에 없는데?
아니야, 그래도 빼, 그래도 빼, 그래, 그래도 빼야 되는 게 좀 맞는 것 같은데?
근데 빼?
까지
코르키 이제 왔다.
빼죠?
상대도 온다, 상대도 온다. 와, 니달리 패왕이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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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니달리란다. 어, 미친 코르키가!
욕심을 내면.
이 미친. <laughs> 와, 아무도 안 죽었네.
아, 근데 이거 코르키 담배충 아니었으면 이겼는데.
그러게.
펠 모모스.
나 전멸.
우디르 전멸끈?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정글이 노답인 것 같으니 리시는 없습니다.
Bottom gank도 없습니다.
<laughs> 아니, 정글님.
교환하죠. Bottom no gank 대 노리시.
아, 근데 아깝다 진짜. 코르키 왔으면은 하나 둘은 잡았을 것 같은데.
카직스가 아예 없었네. 카직스 담배충이었나봐.
아, 하긴. 톡.
아, 진짜 리시 성의 있네요.
<laughs> 아니, 아니 더 치면 먹을까봐.
고맙습니다.
우디르 그 데미지가 좀 계산이 안 돼. 뭐 스마 쓴 거예요?
음. 예. 우디르 인게임 이거 색깔 바뀐 것 때문에 좀 멋있어졌다. 스킨 없는데. 최근에 우디르 해봤어요? 인게임 멋있어짐.
안 해보.
이전에 우디르 기본 스킨이 그거 되게 안 어울렸는데 롤에 이번에 바뀐 거 약간 어두워지면서 멋있어짐. 어울려.
무력한 자를 동정하지 않겠다.
주작 찍고 주작으로 이거 잡고.
퍼스트
오, 코르키 상태 좋다.
는 죽고 잡고. top도 위험할 것 같은데? 그리고 약간 사이어인 같은 기질이 있으시네. 위험할 때 잘하시네. 정말 한계치까지 벼랑 끝까지 가시니까 <laughs> 벼랑 끝까지 가시니까 열심히 하시네. 거기 카직스 갈 수 있어요? 아까 출발했으면 지금쯤 도착했겠다.
우리의 분노를 막을 수 없다.
와든가 여기? 가는 것 같긴 한데. 원거리 먹을 때 가야지.
<clears throat> 쓰레쉬비야. top은 아님. 가면은 mid. Top인가?
카직스 왔다.
아, 근데 이거 절대 안 나.
아우, 한 놈을 못 치네. 아, 진짜 뚜벅이. 뚜벅뚜벅 극혐.
까비. 이걸 테를 좀 더 낚시용으로 썼으면 할만했을 것 같은데.
뚜벅이의 눈물. 아, 이렐도 왔다. 치고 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그만 가자. 나 마나 없다. 어, 뭔, 어이, 뭔 자신감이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차피 저거 못 잡을 것 같고.
저놈들의 가죽을 벗겨버리겠어.
으...
오 레벨이. <laughs> Leveling 개빠름. 럼블이 일 킬에. 어, 나쁘지 않네? 드셈. 미드 먹었으니까 좀 줘야지. 음, 음. 잿불거인.
육이다. 어! 미, 뭐 하는 거야? <laughs> 럼블 궁의 상태가? 는 삼 레벨 카직스라 노답이었다 한다.
본능을 부인하지 마.
야, 이거 럼블 궁 잘 썼으면 더블 킬이었는데. 아깝네. 산 게 더 신기하다.
무력한 자를 동정하지 않겠다.
이거 핑와 좀 지우러 와주세요. 삼거리.
어디 top 한번 가고 싶은데 알았으면 갈게요.
우리의 본능, 연도란처럼
<clears throat> 어디 삼거리? 삼거리?
여기 여기.
그러면 개 잡고 내려가서 갈게요.
이거 쓰레쉬 미야. 쓰레쉬 미드.
어?
아, 저걸 저걸 봤네.
창 최대 사거리에서 맞음.
본능을 부인하지 마.
어, 어 잠깐 이지 그거 없는데 비전?
bottom gank, bottom gank. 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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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 나가, 나가, 치고 나가, 치고 나가, 치고 나가, 치고 나가.
노비전.
걔 내비두고 잡아요. 점멸 쓸게. 뭐지?
아이씨. 그, 그.
끌렸으면 삽살 뻔했다. 니달리 안 보여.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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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분노를 막을 수 없.
이거 이거 좀 지우죠.
나 블루 줘야 되는데.
어차피 제 미드 한번 맞고 가야 돼서.
무력한 자를 동정하지 않겠다.
코레님 여기로 가서 레드 끌어줘. 아니면 미드 갱 가던가. 레드 끌어줘.
우리의 본능,
레드 끌어. 레드 끌어.
응.
연도란처럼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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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집가셈 슬슬.
우리 겁먹는 건 당연하다.
바, 봇 한번 바로 갈래요?
이거 가만히 있어. 가만히 가만히. 좀 더 참고 좀 더 참고.
어.
그렇지.
처치했습니다.
아, 펜트 삼 파 샷. Blue blue blue. 아, 용 먹으면 되겠다. 용이 아니고 블루아가 아니고 용 용 용 용. 그래.
와드 좀 바꾸가.
나 강타 없긴 한데 오 초 도니까
아, 얘 또 박았어, 핑와.
괜찮아요. 무시하고 이거 쳐요.
제가 좀 맞을게.
님 쉴드 있음?
오우, 있음, 있음.
와, 나 강타 실수해서 큰일 날 뻔했네.
이거 핑, 핑크, 핑크. 핑크.
이거 지금 지워요?
지금 지워야 돼. 또 박은 거라.
니달리 왔어. 니달리 왔어. 니달리 근처에 있어. 여기 있어.
에이. 아, 쟤 또 맞았어?
히, 죽었네.
아, 심각하다, 쟨 좀.
블루의 행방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좋았어. 아, 감사합니다. 서포터 훈리더님. 초콜릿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게임이 너무 핵집중해서 체크가 됐네요.
본능을 부인하지 마, 소환사.
자기 승급전인데,
자, 일단은 누가 승급전이라고요?
네 놈 따위는 우리의 분노를 막을 수 없.
삼 픽?
예,
카서스?
셀프 카운터 침.
니달리가 좀 잘하는 것 같기도 하고.
네 본능을 부인하지 마, 소환사.
블루도 편하게 못 먹겠다, 얘.
먹다 뒤질 것 같은데.
우리가 갈 길은
저쪽에 아래쪽에 저쪽 레드 쪽에서 시야 잡아줘요.
우리의 본능은 도란처럼 날카롭지.
여기, 여기 니달리, 여기 니달리. 그래서 약간 미드가 못하는 만큼 top이 잘하고 있으니까 top한테 기대면 될 듯.
무력한 자를 동정하지 않겠다.
쓰레쉬 미드?
떡먹는 건 당연한 거야.
미드는 갱하면 안 되겠다, 절대. 망한 라인은 안 쳐다봐야 돼요. 어둠도 서면 안 돼, 그쪽 방향으로.
네 놈 따위는 우리의 분노를 막을 수 없.
카직스 한번 생각해요. 쓰레쉬니까.
warding 돼 있어가지고.
아니고 랜턴 타는 거는 안 되니까 그런 게.
아,
우리의 본능은 도란처럼 날카롭지.
제발 와달아라. 어흥.
니달리 미안, 미안.
젠장. 아, 있었잖아. 아, 이거 잡는 건데. 아, 쫄아서. 스턴 임마.
적을 처치.
<laughs> 좋아.
니달리 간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잡아야 돼.
제압되었습니다.
안 되지.
학살 중입니다.
우리의 분노를 막을 수 없.
카직스 정글 털어야지.
우리가 갈
죽었죠, 카직스.
아까 죽었죠. 여기서. <clears throat> 지금 패급으로 돼가고 있습니다. 아, 훈이더님 또 감사합니다.
우리의 도란처럼 날카롭지.
카서스가 좀 여기서 무난하게만 가주면 될 것 같은데 별 문제 없이. 그럼 후반 한타 좋으니까
우리의 분노를 막을 수 없.
천천히 성장하셈 카서스님. 잡다 차려줌.
가져버리겠어.
어, 나 이천 <laughs> 돈 너무 많아. 아예 뿌듯하다. 빨리 신발 올리고 다 조져버려야지.
그들의 죽음은 우리의 분노를 키울 뿐.
아, 감사합니다. 별풍선 스티커 모두 고맙습니다. 신발, 헤르메스, 아이?
구멍님.
무력한 자를 동정하지 않겠다.
아니다.
뭐요, 말해요.
아니, 그냥 강등 방어전이니까 참을래요.
아, 궁금하게 해놓고 그러니까 더 이상하잖아. 아, 그 빨리 말해봐.
본능을 부인하지 마.
에이피 블리츠 해봐도 돼요?
마음대로 하세요. 강등 방어전인데 하고 싶으면 해요. 저는 안 말립니다. 대신 게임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갈 길
이거 잡혀있네.
어, 죽나? 풀 잘 썼네.
점멸 썼나?
음, 썼음.
따위는 우리의 분노를 막을 수 없.
마방도 어쨌든 올려야 될 것 같고.
바텀 한번 갈래요?
걔 잡혀있어요.
무력한 자를 동정하지 않겠다.
일로 좀.
저 따라와요. 이거 잡게. 시야 잡기 여기. 레드 끌어봐요. 이, 아니다. 없나? 있을 것 같은데?
어, 잠깐만.
또란
눈치 깠어, 깠어. 니달리, 니달리.
가라! 가라 코랩!
쿵쿵쿵 카서, 아.
카스궁 있잖아. Double kill, double kill. 아이, 뭐야. 아, 너무 늦게 쳤어. 코랩 다시 이쪽으로 와줘. 레드 빨리 끌어줘, 먹게.
저놈들의
아, 용젠이니까 나 욕 먹을 테니까 욕 먹을게. 여기 시야 잡고 코렛님이 견제해줘요. 못 오게.
오케이. 이거 이렐도 왔는데?
괜찮아, 괜찮아요. 이겨, 이겨, 이겨.
창 오는 거 막아줘요, 목으로. 어?
이거지! 블리츠는 역시.
하, 또 한번 끄셨다고. 콧줄 하셨네, 콧줄.
저 라인전에서 이즈리얼 개잘 끌었어. 깼네 이거.
카직스 인근에 있어요. 근데 개피다.
아, 저거 잡고 싶다.
아, 저 위험핑이 아니고 저 뒤에 갈게요. 뒤에 갈게요. 뒤에 갈게요. 지궁!
살, 오, 그리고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막을 수 없.
나왔어. 니 마나 이렇게 봐요, 마나. 먹을 수 있는 포션 같은 거 없나?
없어.
아, 뒤로 빼요. 너무 티난다.
무력한 자를 동정하지 않겠다.
꽝! 이걸 멍두루가?
멍, 멍드론 또 뭐야.
네 본능을 부인하지 마.
우디르 하면 은근 꿀카드인 것 같아. 많이 이기는 것 같아. 우디르 하면 항상.
우리의 본능
럼블 잘하네.
럼블 잘하네.
공은 좀 이상하게 깔긴 하는데. 열 관리를 되게 잘하고.
Red, red, red. 어디 보자. 아, 얼심보다 그냥 얼검 가는 게 낫겠죠, 지금?
공 또 못 깔았어. 근데 얼심 괜찮을걸요? 이렐이랑 다 평타 그거라.
이즈가 좀 그런 거에 덜하고 해. 내가 딜을 내고 싶어서요, 그냥.
둘 다 가요 그냥.
솔직히. 둘 다?
음. 쿨감 높으면 되게 좋다 그러던데 우디르도.
오케이.
카직스, 이즈,
아, 돈 모을 데 없나, 어디?
부인하지 마.
이렐,
카직스 bottom, 카직스 bottom? 쓰리시도 있어요?
노자마.
코르키가 잘 캐치했네.
분노를 막을 수 없.
좋아, top 밀면 돈 딱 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후! 십팔 분에 도코어. 야, 진짜 미드 개 열심히 지킨다. <laughs> 저거 아까부터 한, 한 삼 분 전 정도부터 저 피였는데 계속 저기서 지키네.
도날처럼 날카롭.
곧 밀리겠구나 했는데.
이거 미드 한번 바로 와보죠.
안 밀릴 것 같은데? 걱정 꺼도 될 것 같아, 미드.
덫을 다 밟아버릴까?
내가 그냥 정리해줄게, 내비둬요.
우리 겁먹는
나 쉴드 있으니까. 님 밟으면 님 반피.
아니, 창 맞아서 그러면.
둘, 둘, 둘.
어차피 저 일 렙이라 밟아도 뭐.
우리의 본능 면도날처럼 날카롭지.
헤,
카직스 좀 안 보이는데, 이즈랑?
여기 있었어.
분노를 막을 수 없.
덧제거 받았다.
끌어봄?
고.
아, 근데 이거 어떻게 끌어, 솔직히 니달리를. 그래, 보고 점프 뛰어도 막는데, 저건.
이를 오는 것 같은데 럼블 뒤에 와줬거든요. 이 교전 열 수 있으면 열어봐요.
우리가 갈 길이다.
피가 확인하고. 그렇지.
그럼 좀 미드 대치를 할까요?
구 분.
무력한 자를 동정하지 않.
야, 미쳤어, 코르키.
우리가 시야 잘 잡아놔서 미칠만함.
어, 근데 갑자기, 아- 갑자기 아빠의 키리 하길래
그랩으로 뭐 아무거나 하나 끌어봐요. 잡게 바로.
본능을 부인하지 마.
깜짝 놀래.
용 일 분. 여기 여기 와드 여기 ward.
어디? 여기?
저들의 분노를 키울 뿐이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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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지울 거임. 이거 지금 싸우면은 카직스도 일 렙이겠다. 저쪽에서 뭐 딜 빼기가 힘들겠네. 이렐도 그냥 코어 하나 삼 일째 딱 들고 있고.
분노를 막을 수 없.
공 사십 초. 강타 한번 쓰자.
핑크? 저기.
우리가 갈 길이다.
내 핑크.
무력한 자를 동정하지 않.
어, 이번엔 깨지겠다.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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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우리의 본능은 면도날처럼 날카로워.
용 제니야.
럼블 텔인가?
테리니까 일단 간보죠, 간보죠.
아, 근데 우리 포지션이 애매한데? 빼요, 빼, 빼.
카오스, 카오스 안 온다, 카오스 안 온다. 그렇지.
승천의 부적! 나 근데
어딜, 어딜, 어딜. 그런 거 하지 마라. 쫓아오고 있음?
인정하지 않.
여기 있네. 가셨고. <laughs> 더블 킬이네. 없다, 없다, 킬 없다.
본능을 부인하지 마.
이래 세계 일주.
학살 중입니다.
이거 깨져?
나 미드감, 미드감, 미드감.
멍두루님
이걸 위해서 할게.
됨?
요놈! 아, 미니언 저리가! 톡! 하하!
자를 동정하지 않고.
서렌! 아, 좋았다.
아, 이걸 이기네.
아, 이건, 이걸 이기다녀.
카서스 때문에 좀 힘들 것 같았는데.
아, 뿌듯한 jungling이었다. <clears throat> 딜량은 생각보다 창렬이군.
우디르가 뭐 그렇지.
음, 아무튼 우디르 정글이었습니다, 여러분.